넌 가장 믿었던 존재에게 배신당한 적 있니? 바다가 잔혹하다니. 너희가 나약한 거야. 어서와, 나약한 쿠키야. 바스러질 준비는 됐니? 어둠이 무섭다면 불을 밝혀줄게. 뭘 태우는지는 비밀이야. <laughs> 올라가는 길을 찾았니? 조심해. 뒤돌아보는 순간 다시 끌려오니까. 길을 잃었니? 어둠 속에선 모두가 그럴 수밖에. 발버둥 쳐봤자 더 깊이 빠져들 뿐이야. 그게 어둠이니까. 내가 일으킨 재앙이 깊은 어둠으로 돌아오고 있구나. <laughs> 아름다워. 쿠키는 작고 달콤하고 가증스럽지. 너희 중 몇이나 버틸 수 있을까? 어둠의 지배자를 모실 영광을 줄게. 내게 덤빈 거니? 감히. 아하, 너 꽤 당돌하구나. 맘껏 날 뛰어봐. 네 발이 닿는 모든 곳은 내 어둠이니까. 어둠이 너를 뒤덮으리라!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끝? 장난은 여기까지야.